이 소리가 샷건인가?
어, 어.
폭 하나.
양장피?
폭 둘.
그, 저기 뭐야. 짜장면집? 짜장면집?
빨리 나오시죠.
몰라. 물어봐야 돼. 알았어.
폭 셋.
세 개?
폭 끝.
어.
이제 끝인데?
네, 이제 끝.
걷게 해줄게.
자. 정면 하나, 산박 하나 더.
아, 나 흑룡이라고.
억각까지 돼. 하나 컨대버리 나가볼게. 칠각으로 빠졌다. 와, 실각번이.
거기구나.
잠시만요.
응.
정면 둘. 산박 스나까지. 날갈. 변벽.
나이스.
콩 맞은 거 없는데?
변벽. 나 롬포 내가 넣을게.
쇼다클.
온다, 이제. 폭 안 나간다. 뭔데?
이제 나가는데?
나이스.
야, 13 필.
걔 그거다. 샷건인가?
아, 나
정면클.
13 P30.
정면클.
흑룡이라고.
1자.
기억자.
박스예요. P70. 기억자인, 기억자인.
아, 이거 꺼야지, 식별.
샷건이었나? 이거 샷건인가? 그거 말한 거구나. 샷건 쓸 수 있고, M4로도 쓸 수 있고.
총 하나가 두 개가 돼?
예.
예, 그거 새로 나온 거예요.
오른쪽 누르면 뭐, 샷건 되고.
좋은데?
멸망 하나? 멸망 둘, 멸망 셋.
여자 나올 총이 없나 보네.
폭 3개 빠졌어요.
와.
6년짜.
나이스.
6년짜.
나이스.
얘는 어딘가? 폭 끝, 폭 끝.
아니다. 폭 하나 남았을 것 같은데?
폭 끝.
없나? 끝이.
아이, 똥.
대각 하나. 대각 하나, 대각 둘.
폭 맞은 거 없고.
얘 대각인데?
나이스.
얘 잘 쏜다?
올킬 거고.
오른벽인가? 어디야, 놀래라. 아, 이거구나.
그거 세 발 나가는 거면 샷건이.
아니, 오른쪽 누르면은 M4가 없어지고 샷건으로 바뀌네.
그냥, 아예 진짜 그냥, 뭐, 한 발 샷건으로? 아. 리포 하나.
두 개.
폭 3개 아닐까?
두 개, 두 개.
빨리 나오시죠.
정면 샷건인데?
직구.
삼박 개구리요?
폭 세 개.
그 삼박 쪽이에요. 정면짤. 정면클.
꽃길만 걷게 해줄게요.
아, 내 폭, 내 폭이다. 이거 내 폭.
아, 뭐네? 아,
나이스.
삼박 스나의 대각.
꽃길만 걷게 해줄게요.
아, 뭔 소리야, 이거 라플.
아, 샷건 쏘고 도망갈 것 같은데. 나이스. 형님, 잠시만 보고 있으세요.
어,
그거 뜯어주라, 그냥, 롱에서.
어, 필만 만들어야 돼.
쏘다, 쏘다, 쏘다.
나이스.
그, 멸망 3개 오던데? 이번에 안 빠지네.
하나. 폭 하나.
폭 하나 빠졌어요. 폭 둘.
두 개.
빨리 나오시죠.
폭 3개.
빨리 나오시죠.
나이스. 와, 폭 남았었네?
제가. 이술이 필 달았다, 뭔데? 와. 폭 끝인 것 같은데, 얘들?
빨리 나오시죠.
대각.
대박.
나이스, 대각.
나이스. 와, 형님, 나이스.
1-3는 잘 못하는가 보다.
내가 잡아서?
아니, 그, 아까 0킬 했니까. <laughs>
아, 쏘는데, 이술이. 한 대도, 아, 만나 본 적이 없겠는데.
아니, 우리가와찌가 그거 사건 아니야?
어,
아, 죽었다. 아, 난
아, 나.
폭 두 개, 세 개, 직구.
복두개.
폭 세 개.
저 폭 빠지고 롱 먹을게요.
개구, 그, 쓰리 점프 온다.
나이스.
폭 끝, 저 폭 끝이요. 쪼답이요?
이술이, 잘 쏘는데?
저 롱폭 넣어드릴게요.
너라, 내 직구 넣게.
폭 맞은 것 같다.
나이스, 나이스.
원병인가?
이거 죽었다.
이슬이다.
P50.
와, 69.
야, 잡아줘, 잡아줘. 나 필이다.
필이야, 필, 얘도 필이다.
칠라프.
어, 지금 바쁜가 봐.
와, 직구 대박.
어, 카톡? 카톡 남겼어. 어, 담배를, 아, 내가 어떻게 찾아?
둘이 낑기든 낑기갖고 왔다 갔다 거리던데.
아,
쇼스나클, 사우도클, 쇼스나클, 정면클.
아, 왜 쇼스 나오고 왜라?
꽃길만 걷게 해줄게요.
여기 있다, 사우도, 실각.
옆에 하나,
야고.
용포.
두 개, 세 개.
정면클.
침대면은, 정면 클?
꽃길만 걷게 해줄게요.
쇼, 라플인데?
계속 정면클.
알았어요.
정면짤.
빨리 나오시죠.
본인 쓸 줄도 모르나? 모르지, 뭐지? 컨디.
이번 시즌
와, 컨디 이게 안 맞나?
10.
어, 쇼다포. 3일 빠졌나?
아, 4도.
중컨디 먹어라.
8등.
와, 어.
아, 하나구나. 아, 총 먹어야지.
아이,
아, 뭐, 쓰나미? 어, 저 있다.
컨디, 3mm인 것 같은데?
중컨디 나오고.
3mm.
3mm.
맞다, 중컨디.
필!
네.
얘 골아서 가려고 하네.
어, M4 D, 약하노.